대학 진학의 시기를 놓친 성인 학습자가 다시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기엔 어려움이 많습니다. 직장인들은 일과 학업을 함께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늦었다고 생각한 나이에 젊은 친구들과의 경쟁도 부담스럽기 때문이죠. 학령기 학생 중심의 학사 체계는 학업에서 떨어져 있던 재직자 또는 성인 학습자들에게 대학 진학을 더 어렵게 하였고 많은 기회를 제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재직자와 성인 학습자들도 언제든지 대학 교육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주관하고 전국 23개 대학이 참여하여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인 라이프 사업을 도입하였습니다. 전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교육부 라이프 사업에 선정되어 평생학습을 선도하고 있으며 창업경영 금융학과, 문화융합 콘텐츠학과, 농생명 ICT학과, 미래기술융합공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라이프 사업대학은 특성화고를 졸업하고 3년 이상 재직 중인 근무자이거나 만 30세 이상의 성인 학습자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사업대학은 수능 시험을 보지 않아도 되고 오직 서류만으로 선발하는 성인 학습자 맞춤형 전형 방법입니다. 라이프 사업대학의 수업 형태는 주말 수업, 온라인 수업 등으로 일과 학습을 병행해야 하는 재직자 및 성인 학습자를 고려하여 진행됩니다. 라이프 사업대학은 입학 전형의 모집 대상만 다를 뿐 일반 대학의 교육과정과 동일한 수준으로 운영되며 동등한 졸업장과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재직자 및 성인 학습자면 누구나 일과 학업을 함께할 수 있는 대학 교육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습니다. 지금 도전하세요.